더 새로운 시대의 기갑 전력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주인공은 바로 2026년형 신형 나이지리아 전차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의 군사 기술이 어디까지 진화했는지, 그리고 이 전차가 어떤 전략적 의미를 갖는지 차분하고 품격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나이지리아 전차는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국가 기술력과 자주국방의 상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외형부터 기존 전차들과는 다른 인상을 주는데, 각진 실루엣과 낮은 차체는 현대 전장의 생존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결과입니다. 장갑 표면은 최신 복합 장갑 기술을 적용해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보는 순간 느껴지는 묵직함과 안정감은 마치 고급 세단이 도로 위에 서 있을 때의 존재감과도 닮아 있습니다. 이 전차의 핵심은 기동성과 방호력, 그리고 지능화된 전투 시스템의 조화입니다. 고출력 디젤 엔진과 개선된 서스펜션은 사막, 밀림, 도시 환경 등 나이지리아 특유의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단순히 빠른 전차가 아니라 어떤 환경에서도 승무원에게 편안함과 신뢰를 제공하는 전투 플랫폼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진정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디지털화된 전투 관리 시스템은 승무원에게 실시간 전장 정보를 제공하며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고급 항공기의 콕핏을 연상시킵니다. 열상 조준기와 360도 상황인식 시스템은 주야간 구분 없이 목표를 정확히 포착하게 해주며 이는 전차의 생존성과 타격 능력을 동시에 끌어올립니다. 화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신형 주포는 정밀도와 내구성이 강화되어 장거리 교전에서도 안정적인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원격 조종 무장 스테이션과 능동 방어 시스템이 결합되면서